최근 현대인들이 발이 되어주는 전동킥보드. 오늘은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안전모 착용입니다. 사고 시에 두부 손상을 탁월하게 방어해줍니다. 다음은 도로주행 방법입니다. 차량 흐름의 방향과 동일하게 중앙선을 침범하지 않도록 주행합니다. 그리고 가장 우측 갓길로 주행해야 합니다. 다음은 주행 시 주의사항입니다. 킥보드 바퀴가 작으므로 작은 턱도 주의합니다. 안전을 위해 킥보드에는 한 명만 탑승합니다. 횡단보도는 킥보드에서 내려서 통과합니다. 도로가 아닌 인도에서 사람들 사이로 주행해서는 안됩니다. 전동 킥보드 음주운전은 법으로 처벌됩니다. 내리막길에서는 안전을 위해 천천히 주행합니다. 간단한 안전수칙을 지키며 행복한 킥보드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